있는 게 더 사진 찍기 좋겠다. 얘 그 맞은편에.
콩아, 여기 보세요. <laughs> 이런 의자에 처음 앉아봐.
편한가 본데?
그러니까 꽤 편하게 있네. 콩아, 편해?
아, 오히려
웃는 거야? 응, 그럼 됐어. 응.
오히려 사람 의자보다 더 편할 수도 있어.
그런가 보네.
저긴 떠, 떨어질 수도 있잖아.
편하네. 편안해 보여.
떨어질 수도 있잖아.
응, 아, 편안해 보여.
여긴 지 이제 지 무게만큼만.
완전 상박이야. 아, 귀여워. 민집사가 만져주는 거. 아, 여기 되게 편하다. 약간 잔디도 약간, 어? 깔아져 있고 되게 약간 캠핑 느낌이다. 그치, 콩아? 나만 신났어? <laughs> 간식 겁나 얌전하게 기다리네. 집중했어. <laughs> 빵긋 웃는 것 같아, 지금 얼굴이 정면에서 보니까. 어, 대머리 독수리다. 대머리 독수리. 좀 더 낮게 줘야 물을 먹을 수 있어. 이거는 망고에이드. <laughs> 이거는 즉석떡볶이. 배고파. <laughs> 우리 콩이 간식 먹고 편해? 아, 피곤해 이제?